자, 내비게이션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스포티지QL 모델이죠. 이 당시 때는 뭐 특별한 게 없었는데 지금 보면 내비게이션을 키면은 요렇게 업데이트가 됐고요. 요런 아이소 같은 것들이 요렇게 아이소 같은 게 변경이 됐고, 처음에는 이게 위성지도처럼 나왔는데 요즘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은 위성지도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투디 그래픽으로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뭐 쓰리디 view도 요런 식으로만, 예, 되더라고요. 또 뭐 그렇게 뭐 많이 쓰지는 않으세요. 현대기아 요즘에 뭐 핸드폰 앱이 와-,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저는 가끔 그래도 쓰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보통 이게 미디어를 보시면 여기, 여기 미디어 버튼을 누르면, 이걸 더 누르면 에이엠, 에프엠도 생겨났고, 그 다음에 원래는 블루투스 오디오만 있었거든요. 디엠비 오디오, 그다음에 유에스비, 뭐 안드로이드 이런 것들은 그대로 있었는데 자연의 소리가 추가가 됐어요. 지금 누르시면 이렇게 보면 자연의 숲 이런 게 있어요. 뭐 잔잔한 파도, 그죠? 하나씩 볼까요? 생기 넘치는 숲. 이게 이제 신형 차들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잔잔한 파도. 그 다음에 비 오는 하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때 제이비엘 시스템을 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이비엘. 소리가 나름 괜찮아요. 노천 카페, 그다음에 따뜻한 벽난로. 이런 자연의 소리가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지금 이게 이제 뭐 한 십칠 년, 십팔 년 차부터 업그레이드 된 줄 알았는데 이게 어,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하니까 이게 생겨났더라고요. 저만 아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어, 오디오랑 뭐 요런 에, 뭐냐 안드로이드 오토라가 애플 카플레이는 아실 거고, 그 다음에 뭐 비디오 뭐 요런 유에스비 관련된 거는 아실 테고, 디엠비가 이쪽으로 들어와 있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다 왔습니다 이제. 어, 보시죠.
원래 디엠비 버튼이 따로 있거든요.
오른쪽에. 음, 음.
이렇게 여기 보면 디엠비 버튼이 따로 있는데 미디어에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 러브 트리. 사랑의 나무가 바로
그 누르면 디엠비로 넘어가고,
연인들의 성지이자 오랜 역사를 간직한 부여.
그러면 또 에프엠도 따로 버튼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굳이 안에 넣은 이유는 모르겠네요. 네, 특이합니다. 네. 아무튼 요런 게 있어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예, 업데이트 하면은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뭐지 유알에가 조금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뭐냐 기회가 되시면은 시간이 여유가 있으시면은 업데이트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업데이트 하는 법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설정을 누르시면은, 아, 일단 노래를 끄고요. 아이고, 네. 설정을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일반, 일반에 보면은 시스템 정보, 날짜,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시스템 정보를 보면은 버전 체크, 여기 보면은 표준형 사 세대 네비게이션 업데이트 삼월 칠일 날, 예, 며칠 전에 했죠. 차량 모델하고 소프트웨어 버전이 이렇게 있어요. 펌웨어하고 펌웨어 버전하고 요거는 가려드릴게요. 그러면 요거 차량 모델하고 소프트웨어를 사면으로 찍어 가지고, 예, 하, 화면을 찍어서 이제 그 집으로 가는 거죠. 집으로 가서 노트북이나 컴퓨터 연결을 하는 거죠. 맵은 여기 이렇게 순정 맵 꽂는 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눌러서 살짝 누르면 톡 하고 빠져요. 그럼 이렇게 빼서, 어, 노트북이나 핸, 뭐냐, 그 데스크탑에 꽂고, 기아 그 홈페이지 들어가면 내비게이션 전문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도 링크를 한번 달아 드릴게요. 그쪽에 연계돼서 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거 업데이트 그런 식으로 해서 업데이트 하면 되니까 그거 한번 나중에 영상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그 차량에서 그 내비게이션 메모리 카드를 빼갖고 오면 이제 뭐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 연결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네이버 검색을 하시는 거죠. 예. 검색에 기아 자동차, 여기 밑에 보시면 네비게이션 업데이트, 이걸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기아 사이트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기아 멤버스 내비게이션을 클릭하시고, 그러면 기아 멤버스 사이트 들어오시고 나서 내비게이션 빌트인 캠 업데이트 요 검은색 박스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네비게이션 업데이트 빨간색 박스 바로 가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이제 업데이트 하는 방법이 나와요. 일단은 업데이트를 먼저 받-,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아 그렇죠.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받을 때는 윈도우하고 맥킨토시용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반 피씨는 윈도우니까 윈도우를 다운 받으시면 되고요. 윈도우에 대한 내용들은 밑에 쭉쭉쭉쭉, 예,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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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라고 이렇게 설명이 쭉 되어 있죠. 친절하게. 예, 누구나 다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네, 비회원도 메뉴 통해서 업데이트 가능하다고 하니까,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하죠. 이 아까 메모리 카드에서 보면 펌웨어나 뭐 차량 뭐 그다음에 모델명 뭐 이런 것들을 보시고 나에게 맞는, 어, 모델을 선택하셔서 내비게이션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어, 피씨에서 다 받으신 자료를 메모리에다 저장을 하시면, 어, 그거를 가지고 이제 차량에 가서 아까 전에 그 내비게이션 그 항목 중에, 어, 세팅 항목 중에 일반 세팅이라고 있어요. 일반 세팅에 들어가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걸 한 번 더 눌러 주신 다음에 한참 동안 한, 한 일, 이십 분 정도를 차량을 시동을 끄지 않고, 예, 뭐 주행을 하셔도 되고 세워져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쭉, 어, 업데이트가 차량에 그 메모리에 있는 내용이 차량에 또 업데이트가 되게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업데이트를 하, 기다렸다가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업데이트 이렇게, 어, 진행하시고, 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모르면 여기 보면 뭐 블로그나 이런 것도 자세한 내용들이 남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보시고 업데이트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